오버워치 2017년 하계 스포츠 대회 다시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오, 오랜만이다. 자, 오버워치에 이번에 새로운 스킨들과 뭐 루시우볼 등등 이렇게 작년에 했던 하계 스포츠 대회 스킨과 또 몇몇 개 스킨이 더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플레이어 아이콘 하나 주는데 이거는 뭐 작년 거랑 좀 다르려나요? 예, 색깔이 다릅니다. 작년 거는 이런 하얀색이었죠. 지금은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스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생겨난 영웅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 작년에 아마 솜브라도 없었지 않나요? 아무튼 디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디바는 태극기 스킨을 다시 파는 것 같네요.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그 작년 하계 스포츠 대회에 팔았던 그 스킨을 그대로 또 파는 것 같네요. 겐지의 설마 니온 겐지. 니온 겐지를 판매를 합니다. 와, 개인적으로 진짜 못 얻어서 너무 아쉬웠던 그런 스킨이었는데 니온 겐지를 판매를 합니다. 무려 250원밖에 안 해요. 750원도 아니야, 250원이에요. 굉장합니다. 겐지를 굉장히 애정하는 유저로서 아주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군요. 잠시만. 스킨 외에 다른 것도 한번 보죠. 자, 일단 감정표현 없고요. 승리 포즈 없습니다. 음성대사는 있는데
내 노래 득점이요.
예전에 있던 것 같네요. 보니까. 하이라이트는 없습니다. 자, 겐지. 뭐 예전에 있었던 애들은 새로 안 나온 것 같아요.
생과 사 모두 멋진 승부를 정.
이것도 옛날에 있던 거고. 네, 하이라이트도 없고요. 자, 둠피스트는 없습니다. 애초에 둠피스트 자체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마 솜브라도 나왔을 당시에 이벤트 스킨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았으니까요. 사실 음성대사는 나왔겠죠?
덤벼보라. 나비처럼 날아서 바위처럼 으깬다.
나비처럼 날아서 바위처럼 으깬다.
주먹 맛에 취하게 해주지.
주먹맛을 취하게 해주지. 안 취해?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이거 본 적이 없긴 한데 아무튼 하이라이트 없고요. 라인하르트는 없습니다. 감정표현 없고요. 음성대사
넌 나쁜 아이 명단에 100% 보상금
이건 아마 작년에 있었던 걸까요? 음성대사는 제가 신캐릭터가 아닌 이상 거의 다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없고요. 자, 로드호그 없습니다. 감정표현 없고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루시우볼의 주인. 아, 똑같이 그냥 작년에 팔았던 그 하계 스포츠 대회 스킨을 그대로 다시 판매하고 있고요. 1,000원이네요. 1,000원. 그러니까 원래 이벤트 스킨은 3,000원에 판매를 하는데 보통, 근데 작년에 나왔던 거라서 그런지 1,000원에 판매를 하는. PTR인가요? 아니요. 이거 지금 본 서버에 업데이트가 된 내용입니다. 감정표현 이것도 작년에 있었던 거고, 하이라이트 이것도 아마 작년에 있었던 겁니다. 예, 작년에 있었던 거고요. 음성대사 안 보겠습니다. 자, 리퍼. 리퍼가 새로 나왔네요. 네, 리퍼가 이번 올림픽 대회에 고스트라이더 컨셉으로 살짝 나온 것 같은데, 무기를 살펴보자면은 무기가 예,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헬멧을 쓰고 있고 중간에 뭐 나름 괜찮다고 보는데 살짝 그 겐지의 초인전대 같은 느낌, 그 메뚜기 그거 같은 느낌? 살짝 좀 감성이 좀 급식 감성, 초딩 감성 그런 느낌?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닙니다. 감정표현 없고요. 승리 포즈 없고요. 아, 있다. 메달은 이거 다 작년에 나왔던 거예요.
처리했다.
음성대사도 다 작년에 있던 것 같고요. 하이라이트 넘기겠습니다. 자, 맥크리. 맥크리가 제가 알기로는 새로 나왔습니다. 해상구조대. 오, 뭔가 젊어졌어. 팔이 빨개요. 총 이거 살짝 던전앤파이터 스타일인데 이거 좀. 이쁩니다. 굉장히. 나름 마음에 듭니다. 뭔가 근데 이거 되게 물총, 진짜 물총 느낌인데 살짝 좀 물총 느낌이 강하게 나네요. 색깔 봤을 때 팀포트리스도 살짝 생각나네요. 아무튼 맥크리 해상구조대 스킨. 감정표현 없습니다. 하이라이트 없고요.
내가 미친 휘황찬란한
음성대사는 작년에 나온 거겠죠. 예. 메르시. 아, 메르시가 원래 작년에 나왔던 게 아이트 겐노센인데 이번에 승리의 여신이 새로 나왔네요. 궁금합니다. 기대되는데요. 과연? 야, 이 블리자드의 딸 아닙니까? 이 정도면? 메르시 스킨이 봐봐. 이거는 뭐 그렇다 쳐. 이거 뭐지? 이거 뭐 아니, 이거 영웅 스킨은 그렇다 쳐. 전설이 지금 전투의무관 치글러 역대급으로 진짜 개 이쁘거든요. 마녀 처음 나왔을 때 와, 어떻게 이렇게 이쁘냐 하면서 논란이 많았던 스킨이고, 이번 스킨 역시 상당히 퀄리티 높고 이쁘지 않나. 예, 역시 메르시다. 나는 괜찮은데? 저만 괜찮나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제 풀, 예. 마녀는 근데 뭔가 보면 볼수록 별로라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아, 개인적으로 이 권총 디자인이 마음에 드네요. 오케이, 메르시였습니다. 감정 표현은 없고요. 이게 살짝 그냥 작년 거에서 우려먹는 느낌이 강해서, 아, 야, 이거 사고 싶다. 이쁜데? 하이라이트 없고요.
당신의
자, 메이 뭐 나왔냐? 메이 안 나왔습니다. 그냥 스킨 안 나온 애들은 다 넘기면 안 되냐?
恭喜发财。
네, 없습니다. 바스티온은 안 나왔습니다. 감정표현 얘는 작년에 나왔던 거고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패스. 솔저. 바베큐 달인 76. 뭔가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촌티날 것 같은 그런 스킨인데, 그 흡사 저희 아버지를 보는 듯한 그런 그냥 준의 아조시입니다. 그냥 아조시 그 자체예요. 이 주머니에 수건까지 끼워 놓은 것까지 완벽합니다. 카고 반바지에 그냥 완벽 그 자체, 아조시 그 자체, 선글라스까지 완벽합니다. 등에 물총 요건 왜 달려있는지 쓰지도 못하는데, 아, 진짜 아조시 그 자체네요. Raise the stakes. 야, 총은 되게 <laughs> 뭔가 멋있다. 그릴 모양의 요런, 예, 토치 느낌인가요? 토치 느낌? 총은 뭔가 멋있네요, 살짝. 아, 이게 그건 것 같은데, heal pack인데, 그 솔저, 생체장, 예. 생체장인데, 이거를 이제 탄산음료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만들어 놨네요. 다이어트 콜라. 저 바닷가 횟집팥. 자, 감정표현 안 나왔고요. 승리 포즈 있었던 겁니다. 야, 저거 끼고 승리 포즈 골프 스윙하면 그냥 아저씨 그 자체인데. 하이라이트 없고요. 솜브라. 아, 툴룸. 툴룸이 뭐죠? 아, 이거 솜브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거 살짝 탐낼 수 있는데, 근데 느낌이 살짝 그 트레이서 전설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게 막 전설 같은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좀 취향은 어느 정도 탈 것 같은, 그냥 나름 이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이 사용할 것 같은, 네, 그런 스킨입니다. 굉장히 나름 이쁘네요. 페퍼민트랑 비교하자면은, 항상 좀 솜브라는 초록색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 이런 것도 그렇고.
나름 괜찮네요. 솜브라의 무기입니다. 마이크로 우지가 아니라 마이크로 SMG. 감정표현 없습니다. 푹! 한번 보고 가죠. 오케이. 승리 포즈. 이거 원래 있었나요? 아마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메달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아, 왜 이리 많냐? 영웅 개 많네. 아직 이제 절반 했어. 시메트라. 시메트라 없습니다. 스킨 없으면 그냥 넘기면 안 되나요? 네, 스킨 없으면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리본 제조 작년에 있었던 거고요. 아나. 아, 까비. 아나가 없네요. 비치볼. 아, 이거 없었던 거네요. 감정 표현이 없었던 게 생기긴 했네. 공이 날아가겠지, 이거? 인게임에서 보면 아마 이 공이 생길 거예요. 날아갈 거예요, 아마. 비치볼입니다. 승리 포즈 없고요. 음성대사.
한겨울의 달처럼 아픈 만큼 성숙 은퇴보단.
작년에 아나가 있었나요? 그 하계올림픽 할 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스킨은 없지만 감정표현 하나 있었네요. 오리사. 예, 뚱땡이죠. 패스하겠습니다. 위도우 메이커. 오, 기대돼. 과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스폰지밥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 이거. 아, 좀 많이 보라색이네요. 네, 많이 보라보라한데, 아, 근데 머리 스타일 되게 이쁩니다. 총이 살짝 별론 것 같긴 한데, 나름 이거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좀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살짝 데비 존스 느낌 납니다. 피부색이 너무 보라색이에요. 예, 보라색이고요. 보라색입니다. 엄청 보라보라하네요. 무기 한번 보죠. 아, 무기가 좀 안 예쁘다. 예, 전설 무기 같은 느낌이 아니다. 이 솔저 총 같아요. 뭔가 느낌 자체는 위도우메이커 총보다는 솔저 느낌인데 줌했을 때를 살짝 보고 싶은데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코트다쥐르 였습니다. 감정표현 없고요. 승리 포즈 있었던 거고요. 음성대사 있었던 거고요.
신경 좀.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윈스턴 없습니다. 패스. 아니, 없으면은 감정 표현이랑 하이라이트만 빠르게 보고 갈게요. 없습니다. 없을 줄 알았어요. 자리아는 원래 이 스킨 두 개 다 작년에 나왔던 거죠.
감정표현 없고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정크랫. 정크랫, 아, 새로 나왔습니다. 크리켓. 크리켓 이게 살짝 럭비 비슷한 느낌의 그런 건가요? 모르겠습니다. 크리켓은 호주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크리켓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뭐 하는 건지. 다리에 그 크리켓 바, 그 크리켓 할 때 쓰는 그 바 같은 게 달려있네요. 정확히 크리켓이 어떤 경기인지 잘 몰라요. 무기는 그냥 정크랫 건데 그냥 초록색 좀 잘 발라놓고 그냥 좀 어떻게 야구공인데 이거 요런 걸로 치는 그런 경기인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정크랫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아예 안 쓰기 때문에. 왜 이리 많냐 얘는. 바퀴. 네, 크리켓입니다. 감정표현 없고요. 하이라이트 포환 던지기 원래 있었습니다. 젠야타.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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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비욘 원래 있었죠? 원래 있었고요. 탈락? 트레이서. 트레이서는 솔직히 아야, 트레이서는 그냥 이거 뭐지? 그래비티 미만 잡이라고 생각하는데, 단거리 선수라, 작년에 스킨이 색깔만 다르게 해서 두 가지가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스킨은 없는 것 같네요. 그래비티 미만 잡입니다. 트레이서는 그래비티가 가시예요. 장애물 견주. 아, 이것도 원래 있었던 거고요. 파라 스킨 없습니다. 안 나왔고요. 감정표현 없고요. 하이라이트, 슬램덩크 이거 원래 있었나요? 이거 모르겠는데 아무튼 슬램덩크라는 게 있네요. 아마 이번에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저거는 사기죠. 예, 실제 경기에서 하면 뺨 맞습니다. 그냥. 자, 마지막 King God General Emperor Majesty 충무공 한조 안 나왔습니다. 아야, 한조 스킨은, 야, 여태껏 이벤트 하면서 이벤트를 몇 번 했는데 스킨을 두 개밖에 안 주냐. 한조, 이 블리자드도 한조를 버렸어. 명궁. 이거는 못 보던 거네요. 원래 있었던 건가요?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명궁이라는 하이라이트 연출 하나가 있습니다. 멋있네요, 이거 되게. 네. 자, 이상으로 오버워치 2017년 하계 스포츠 대회 이벤트 스킨들 확인했고요. 전리품 상자 공짜로 하나 주는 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저는 한 번도 이 처음 준 이거에서 그게 나온 적이, 아, 이거 승리 포즈 이거 원래 있었냐? 아무튼 정크랫 승리 포즈가 나왔네요. 좋습니다. 뭐 루시우볼, 아, 야 잠시만 뭐에 돌려. 루시우볼이나 이런 등등 나왔으니 코파 배치도 있어요 이게. 아무튼 이런 새로운 아케이드도 있으니 오버워치를 직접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매드해터였습니다.